안녕하세요. 저번 주 영상에 이벤트가 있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벤트 결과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문제가 제가 어디서부터 즉흥으로 연주를 했을까요? 라는 문제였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정답자분이 안 나오셔서 제가 문제를 너무 포괄적으로 냈다는 생각에 반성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 새벽에 정답자분이 나오셨습니다. 정답자분 축하드려요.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감사해서 정답과 상관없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정답자분과 같은 상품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정답부터 확인해 볼게요. 정답은 55초에서 57초 사이입니다. 영상이다 보니까 정확한 초수를 딱 찍기 애매해서 범위를 이렇게 정했어요. 잘 들어보시면 여기서부터 슬슬 연주가 급해지기 시작해요. 그리고 제가 이 편곡을 할 때 재즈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. 그런데 저는 재즈 공부를 해보지 않아서 재즈 연주를 즉흥으로 하는 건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악보로 54초 정도까지 쭉 쓰다가 이 원곡이 좀 길어요. 원곡대로 쭉 길게 편곡하기에는 너무 지루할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뒷부분을 마무리해야 하지? 라고 고민을 하다가 제 원래 반주 스타일로 그냥 즉흥해서 편곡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추첨해볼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당첨되신 노효주님, 교장쌤님 축하드려요. 상품은 베스킨라빈스 파인트 기프티콘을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럼 오늘 달달한 하루 되세요. 안녕.